예, 이천이십사 년도 그 어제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팔월을 넘어서 곧 구월을 바라보는 날이 되었습니다. 어, 벼들도 이제 알이 하나하나 맺혀가고 이제 점점 이제 누렇게 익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벌써 그 누런 호박이 커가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렇게 더 커야 되는 호박까지 이렇게 한 곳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놈은 그 분까지, 어, 앉으면서 이제 곧 익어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지금 이 바람도 이제는 덥지만 않고 시원하게까지 느껴지고 있어요. 아이고, 요놈들 어떡하나. 요놈 숫놈 세 마리는 이제 찬밥 신세예요. 항상 저기 엄마 아빠하고 지 이모, 지 누나들한테는 그, 어, 천덕꾸러기가, 천덕꾸러기가 되어가고 있고, 어, 요놈들 지, 어, 요놈, 요거는, 어, 이모고, 어, 여기 언니, 엄마 아빠한테 항상, 어, 내쫓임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 세 놈은 항상 지네끼리 잘 붙어 다니고 있대요. 성산에 오자마자, 어, 닭장 문을 열어주니까 여기, 어, 더운 데를 피해서 얘네들도, 얘네들도 여기, 어, 서늘한 곳에서, 어, 모이를 지금 찾고 있어요. 야, 요놈들아, 그러니까 니네 누나들, 어, 이모들한테 잘해. 이렇게 항상 니네들이 천덕꾸러기 같이 노니까 항상 혼나잖아. 어제 먹다 남은 그 고등어가 있어가지고 오자마자 이렇게 풀어주니까 지금 흔적도 없어졌어요. 아이고, 이틀 사이에 얼마나 지금 알을, 아이고, 저기 쥐 봐, 쥐. 아이고, 쥐들하고 같이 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오늘까지 이제 이틀, 이틀 만에 오는데 지금 열 개, 하루에 지금 다섯 개.
어, 다섯 마리, 다섯 마리가 지금 알을 지금 낳았습니다. 조금 전에 오니까 저기 굴, 저 구멍, 저기 쥐구멍이에요. 쥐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제는 쥐가, 어, 혐오스럽지 않고 항상 얘네들과 항상 같이 노는 그 일상의 어떤 하나의, 어, 생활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조만간 저 알도 이제 밖으로 낼 거고, 어, 이틀 전에 넣어주고 간 밥인데, 아이고, 이제 저놈 그 새끼까지, 그 숫놈 세 마리까지 먹으니까 열한 마리, 이제 성인 닭 열한 마리가 먹으니까 하루 그 사료가 금방금방 지금 닳습니다. 그래, 오늘도 너네들, 어, 생활하는 거 잘 봤고, 어, 해가 지려면 나 또 한 두 시간 더 있어야 되니까 오늘은 밖에서 마음대로 놀다가 해가 지면 들어가라. 알았지? 이놈 세 놈은 언제나 어울릴지 모르겠네. 어, 이렇게, 어, 송산 여름의 하루는 또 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확인했으니까 저도 이제 오늘 할 일을 하고자 이제 카메라를 접어요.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만은 아마 오늘 내일 요것을 다 로타리 쳐가지고 이제, 어, 김장, 배추, 무를, 어, 심을 거예요. 자, 그럼 너네들도 잘 놀고 있어라. 자, 아저씨도, 어, 이제 아저씨 일할게. 그러면, 아, 그때까지 안녕.